네, 안녕하세요. 제로입니다. 오늘 날짜는 8월 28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오후 8시 6분 지나갑니다. 오늘은 뭐 토요일이라 그냥 일 안 하고 차 정비했습니다. 정비. 원래는 오늘 그 뭐야 적재함 프레임 그 유볼트가 한 두 개 정도 풀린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다시 조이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너트가 지금 아예 쩔어 붙어 갖고 풀리질 않아요. 그래갖고 아까 막 토치로 구워가면서 해봤는데 도저히 이거 능률도 안 오르고 오늘 안에 끝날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냥 요거는 그냥 정비소로 가려고 합니다. 카센터로 단골. 아마도 가서 그냥 불어내고 새 걸로 끼는 게 빠르지 않을까 싶어요. 뭐 그 사장님 작업 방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다음 주에 카센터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래갖고 그냥 뭐 한 3시간 동안 주물떡거리다가 결국은 포기했어요. 그냥 포기하고 그냥 딴 거 하자 해서 그냥 딴 거 했습니다. 오늘은 요 공구함 안에 등, 공구함 등 달아놓고 실내에 이제 트레이, 식탁이라고 하죠. 식탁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 트레이, 핸들 트레이 달아놨어요. 네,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갖고 좀 허접하죠. 예. 뭐 사용하는데 지장 없으면 되니까. 요거는 그냥 그 남는 나무 갖다가 만들었습니다. 남는 나무 갖다 만들고, 요거는 이제 등 뭐 LED 요거 뭐 저기 같은 거 뭐지? 계산서 같은 거 쓸 때 이렇게 쓰려고 등 달아놓고, 요것도 이제 싹 저기 양면 테이프가 떨어져 갖고 양면 테이프 다시 붙여갖고 이제 싹 다시 붙여놨어요. 그리고 이제 요거 트레이 같은 경우는 여기 기성품이 원래 있는데 요거는 이 아무래도 이 마이티가 핸들 각도가 조금 희한하죠, 조금. 예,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그 핸들 트레이 기성품으로 나오는 제품 자체가 맞질 않아요. 그래갖고 뭐 올뉴마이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마이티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. 그래갖고 그걸 나름대로 그냥 그렇게 만들어 왔어요. 그래갖고 여기 밑에는 이제 이렇게 그냥 대충 깎아서 뭐 움직이지 않게 끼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, 위에 공간 이렇게 있고, 이게 이제 뭐 제대로 된 목공 공구가 있으면 좀 깔끔하게 만들었을 텐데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제대로 된 목공 공구가 없다 보니까 대충 그냥 만들었습니다. 그냥 뭐 쓰는데 지장만 없으면 되죠. 예. 그래서 요거 이렇게 만들었고, 지금 뭐 이쪽 온 김에 저쪽 공구함등 한번 켜볼게요. 그래갖고 저 공구함등 같은 경우는 지금 작업등에다가 연결을 해놨어요. 전원을. 그래갖고 작업등을 키면 켜지고 작업등을 끄면 꺼지고 그런 식으로. 지금 이제 작업등 켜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 차 같은 경우는 요 작업등을 키면 요 앞발판 쪽이랑 지금 여기 기름통 쪽, 그래서 저 반대쪽 해서 등이 총 4개가 들어옵니다. 예. 근데 지금 이제 공구함 안에 그거까지 이제 연결을 해놨으니까, 예. 지금 여기 불빛이 조금 등을 켜놨더니, 예, 좀 많이 밝아갖고 불빛을 좀 꺼볼게요. 아, 고양이들. 예, 뭐 이거 실제로 보는 거랑 또 영상으로 보는 거랑 좀 틀리네요. 예, 그래서 요거 이렇게 키면 불 들어오게, 많이 밝지는 않고요. 그냥 그 사물 같은 거 확인할 수 있을 정도 밝기. 예. 저번 영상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뒤에 공구함 요 가운데 쪽 라인에 있는 등은 할로겐 등이에요. 그래갖고 제가 요거는 할로겐 등으로 왜 해놨냐면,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지금 배터리 없다고 보네요. 일단 저 배터리 이거 끄겠습니다. 시끄러워요. 배터리가 왜 없지? 아, 그래갖고, 예. 지금 이제 키를 끄고 왔는데 꺼졌죠, 지금. 이렇게 보면 키를 그냥 작업등 올린 상태에서 키를 그냥 꺼도 그냥 자동으로 꺼집니다. 예. 이렇게 돼 있어요, 지금. 그래갖고, 아, 어디까지 얘기했지? 뒤에 여기 할로겐 등으로 요거를 달아놓은 게, 이게 LED 작업등 같은 경우는 직진성이 좋아요. LED 그 특성상. 그래서 이제 거의 한 곳만 비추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후진할 때 요쪽 뒤쪽 뒷바퀴 쪽은 좀 그 빛 반경이 좀 넓게 퍼지는 게 좀 운전하기 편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요거는 요 등만은 이제 그 할로겐 등으로, 요 등은 저거 사각등인데 저 볼보 굴삭기에 들어가는 작업등입니다. 예, 그래갖고 그걸로다가 여기는 달아놨어요. 그리고 저 뒤에 후미등은 뭐 그냥 저 미등 키면 자동으로 들어오게 전원 연결돼 있고, 예, 그래갖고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좀 어두우니까 이 등을 좀 잠깐 켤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이제 공구함이, 지금 공구함을 이런 식으로 지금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갖고 지금 여기가 1단, 요거는 2단. 수납이 이제 2단으로 수납을 하다 보니까 기존보다는 이제 수납률이 좀 더 높아졌죠. 기존에는 원래는 이제 1단 수납을 했었는데 요 박스를 이제 구해와 갖고 2단 수납을 해놨습니다. 원래는 저번 영상에 보면은 이 뒤쪽 공구함에다가 로프 종류를 다 몰았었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손에 익숙하지도 않고 사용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. 그래갖고 일단 요쪽에는 뭐 이쪽 오른쪽은 뭐 고무판 금형 상차할 때 필요한 고무판 그런 종류 이제 이렇게 정리해 놨고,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잡다한 거 그런 거 정리해 놨고, 여기 왼쪽 밑에는 이제 좀 잡다한 거 그런 거 이제 수납 해 놨고요. 또 2단 수납이 이제 요쪽 오른쪽 거는 이제 뭐 각종 연장 같은 거, 뭐 차에 필요한 연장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여기다 수납을 해놨고, 이쪽은 이제 로프 종류 수납해 놨습니다. 로프를 보면은 지금 이제 여기 6m짜리, 여기는 6m, 하얀색 요 로프는 6m, 그 다음에 여기는 8m, 요거 두 개는 10m, 요거는 이제 주걱이라고 해야 되나? 요거 아무튼 고리 달린 거 8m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납을 해놨고, 이제 기존에 사용할 때는 요거를 요 위로 올려요. 그럼 이제 끼워 갖고 넣을 수가 있죠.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거의 공구함을 꽉 차게 이제 사용한다고 봅니다. 이제 거의. 그리고 요 앞쪽에 보면은 요거는 저 안전벨트 바, 예, 안전벨트 바인데 요거는 이제 거의 스티로폴이나 부피짐들, 가벼운 짐들 상차할 때 이제 사용 많이 합니다. 그래갖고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은 8m짜리 8 써있죠. 그리고 뒤에 보면 요건 13, 요건 13m짜리입니다. 요거는 13m라도 둔 게 저것도 원래 그냥 8m나 10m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맞추려고 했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스티로폴을 30단까지 상차하게 되면 요 맨 앞에 부착바 있죠. 여기에다가 이제 거의 10m 바를 던지는데, 그냥 뭐 모자란 것보다 남는 게 낫다 생각돼서 그냥 안 잘랐어요. 저거 그냥 10m로 만들려고 했었는데, 예. 그래서 이제 뭐 스티로폴 30단 정도 실으면 옆에 이제 총 4개 정도 받치고 앞뒤로 발을 이제 하나 더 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결박이 끝나거든요. 근데 그냥 일단은 저렇게 냅뒀습니다.
그래갖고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조금 여기서 뭐 참고할 사항은 이렇게 로프를 뭐 이렇게 뭐 여기 지금 보면 숫자들이 써 있죠. 여기 6, 6 써 있고, 여기는 뭐 8, 여긴 10. 이게 이제 각 메다수입니다. 메다수. 로프의 메다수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. 아무래도 처음에 일 시작하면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눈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빠르잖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익숙해서 이 숫자는 필요가 없는데, 예, 이것도 이제 초보자분들 이제 참고하시라고, 예, 이렇게 써놨습니다. 예, 이렇게 8m 뭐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눈으로 확인하기가 좋죠. 요 공구함, 예, 요거 이제 수납하고서 한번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
예, 지금 혼자 영상 찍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바쁘네요.
예, 지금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이런 식으로 2단 수납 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쪽 거는 아까 로프 정리해 놓은 거, 여기는 연장, 이렇게 해서 이제 2단 수납 해 놓고, 예, 여기 이제 부동액 자리 남는데 부동액 갖고 다니니까 요거 넣어 놓고 정리 끝이죠. 아이고, 날씨가 그래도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지금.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저거 부착바 사용하는 거 요거는 이제 숏 짧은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. 아이고, 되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모두 즐거운 주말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